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365 수학 baro 세우기 교사 도쌤입니다. 오늘은 시계를 보고 시각을 몇 시 30분까지 읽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자, 가장 먼저 B 부분을 볼까요? 시계의 긴 바늘이 12를 가리킬 때 짧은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를 읽어 몇 시로 나타냅니다. 시계의 짧은 바늘과 긴 바늘이 왼쪽 그림과 같을 때는 9시이고 9시라고 읽습니다. 짧은 바늘이 숫자 몇과 그 다음 숫자 사이를 가리키고 긴 바늘이 6을 가리킬 때 몇 시 30분이라고 합니다. 시계의 짧은 바늘과 긴 바늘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는 6시 30분이고 6시 30분이라고 읽습니다. 그럼 B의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A의 쉬운 문제를 통해 확인해 볼까요? 기초탄탄 1번 문제입니다. 시계의 긴 바늘은 12를 가리키고 있으므로 7시를 나타나기 위해서 짧은 바늘을 7에 7을 가리키도록 그려야 합니다. 기초탄탄 2번 문제입니다. 짧은 바늘이 11과 12 사이에 있고 11시 30분을 나타내려면 긴 바늘이 6을 가리키게 그려야 합니다. 그럼 아래서 친구들이 많이 하는 실수를 알아봅시다. 첫 번째는 시계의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가 무엇을 나타내는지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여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 12시라고 정답을 쓰는 실수를 했습니다. 바르게 해결하면 긴 바늘이 12를 가리키고 있으므로 짧은 바늘이 가리키는 6을 읽어 6시라고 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몇 시 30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여 2와 3 사이에 짧은 바늘이 있고 긴 바늘이 6을 가리키는데 3시 30분이라고 정답을 쓰는 실수를 했어요. 바르게 해결하면 2시 30분이라고 써야 합니다. 5를 한번 풀어볼까요?
10시 30분을 나타내려면 짧은 바늘은 10과 11 사이에, 그리고 긴 바늘은 6에 그려야 하고, 낮 1시 30분을 나타내려면 짧은 바늘은 1과 2 사이에, 그리고 긴 바늘은 6에 그려야 합니다. 오늘은 시계를 보고 시각을 몇 시 30분까지 읽어보는 공부를 했습니다. 시계를 몇 시, 몇 시 30분으로 읽고 나타내는 방법을 잊지 말아요. 조금 어려운 내용이 있다면 한 번 더 복습해 봅시다. 분명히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. 우리 다음 시간에도 함께 공부합시다. 안녕!